오늘은 2022년 9월 9일 됩니다. 내일이면 추석이죠. 시골 가다 보면, 가보면 옛날 산이 그대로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귀촌하고 싶어도 땅이 없다든가 귀농하고 싶어도 땅이 없다든가 그럴 경우가 있죠. 있다 하더라도 뭐 7천만원, 1억, 2억, 3억 이러니까 쉽지 않고, 그러면 옛날 땅 그대로 그냥 두어야 하느냐, 잘 이용하지 않는 땅은 개간하자. 이것이 잘 이용하지 않는 땅은 개간하자. 이것이 저 생각입니다. 평소 관심을 두고 생각했던 것을 오늘 이렇게 찍어봅니다. 이게 땅이 보면은 여기서까지가 1900m, 여기서까지가 1400m 되죠. 1400m, 1900m 같으면 한 여의도 크기 된다, 그죠? 조금 클 수도 있고 조금 작을 수도 있고. 조금 작나? 1900m 같은 건 1.9km, 1400m 같으면 1.4km. 땅을 경사나 10도에서 25도 정도로 이렇게 작업해 가지고 밭을 만드는 겁니다. 그러면 한 50가구 정도가 고소득 올리는 고소득을 올리시겠죠. 콩을 심으면 더더욱 좋고, 보리해도 되고, 보리도 고소득이니까 지금은 보리차, 약초를 심어도 되고, 하여튼 한 해 한 해 곧바로 올라오는 걸 심어야 된다 이거죠. 이렇게 중장비로 땅을 이렇게 작업하시는 분은 누구냐, 누가 해야 되느냐? 이명박 대통령 그 시절 때 4대강 작업하신 분들 그 회사에서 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농사 지보고 농사가 잘 된다. 그러면 후진국한테도 우리가 했던 방법, 한 기술을 보여줄 필요가 있죠. 그러면 중장비도 팔아먹고 수출하고 이미 좋아지고, 그래서 지금 다 60세 이상이 많은데 10살만 내리더라도 50세부터 농사 짓기 시작하더라도 20, 30년간은 20년까지는 70살까지는 다 농사 지니까 요즘에 콩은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또 농사 장비 좋으니까 뭐 70대, 80대처럼 농사 짓는 사람도 없으니까 충분히 고소득 올리면서 살 수가 있다. 문제는 땅이 없다는 거고, 땅이 있기만 하면 그래서 50가구 이상 생기게 되면은 또 학교도 생기고 그런 거죠. 뭐 50세만 가느냐 그게 아니잖아. 30세, 40세도 가니까. 그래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새로운 농토가 생기고 그런 마을이 생기고 그러면 새 마을, 신촌 이런 게 생기죠. 새 마을이 생겼다. 신촌. 또 새 마을이 생기면 또 국가에서 20억인가 또 지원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, 중학교, 특히 중고등학교, 나는 공부하는 거 관심이 없다 이런 사람들 얻어도 상관이 없고, 할아버지 따라서 공부는 공부고 농사는 농사다 해가지고 농사 멜멜 짓는 건 아니니까 하여튼 농사 짓기도 하고. 그래서 평소에 관심이 두고 생각했던 것을 찍어봤습니다. 위치는 정중앙으로 해가지고 어딘지 알려드릴게요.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.